와, 단가들이 다 15,000원, 18,000원, 20,000원 뭐 요런 거밖에 안 보여요. 안녕하세요 형님. 이러고 나 파주 갔는데 트루카 없으면 나 세 되는 거예요? 네, 현장 콜인데 이렇게 많이 줘도 돼요? 사나이님들 안녕하세요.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오늘은 8월 8일 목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7시 20분입니다. 오늘 진짜 <laughs> 하루 종일 아파가지고 <laughs> 계속 누워만 있었네. 아, 장난 아니네요. 자, 그러다가 오늘은 날씨도 괜찮고 약간 선선하기도 하고 일하기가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이런 날은 또 바짝 달려줘야 됩니다. 오늘 첫 번째 콜은 여기 선일목장에서 갑자기 세 콜이 빡 뜬 거예요. 첫 번째 콜은 어디 가는지 몰랐는데 두 번째는 부평 가는 거 떴고, 세 번째는 저는 기산동을 잡았습니다. 여기서 아마 한 35분 정도면은 충분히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괜찮은 콜이고 <clears throat> 처음부터 아예 업단가로 콜이 다 올라오더라고요. 부평 가는 것도 그냥 한 방에 6만 원에 올라오는 거 보니까 이번에는 그래서 기산동으로 갈 텐데요. 거기 가면은 이제 병점도 있고 조금만 가면 이제 동탄 라인도 있고 하다 보니까 반경을 조금 넓게 보고 다음 콜로 잡을 텐데 이천 쪽이나 아니면 평택이나 내려가는 콜 아니면 동쪽으로 가는 콜을 우선순위로 하고 생각하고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나이님들 오늘도 같이 여행 떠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홀인원 대리운전이 그 휴가비를 쏘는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 1등하고 2등이 선정이 돼가지고 내일 지급이 될 예정입니다. 지급되는 영상까지도 한번 올릴 테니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콜로 기산동으로 갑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가자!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8시고요. 저는 여기 도착을 지금 했습니다. 기산동에 도착을 했고, 지금 여기 바로 앞에 반월동이거든요. 반월동에서 수원 정자동 가는 거 30분 운행 찍히는데 이거 잡았습니다. 주차 끝나고 나서 완료 치기 직전인가? <laughs> 치기 직전에 바로 콜을 잡았습니다. 수원 정자동 가는 콜이고요. 카카오에서 잡을 때 30분 운행이라고 찍혔으니까 뭐 맞겠죠 뭐. 길이 별로 막히지가 않나 봐요. 그래서 그냥 괜찮게 계속 연달아 타는 걸로 방향을 잡고서 계속 타도록 하겠습니다. 손님하고 거리는 1.9km 떨어져 있고요. 바로 수원 정자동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8시 42분이고요. 지금 여기 정자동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여기 정자동이 바로 옆에 만석공원 있고 송죽동 뭐 요런 쪽 라인이어가지고 한번 콜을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겠습니까?
Nope.
지금 시간은 9시 6분인데요. 방금 사당 쪽 들어가는 콜 하나 45,000원짜리 잡았는데 법인콜이어가지고 뺐거든요. 그러고 나니까 계속 죽네요 또.
싸늘하다.
동네콜 4분 탈까? 안 탈. 4분 운행하는 거에 1400포인트 떴는데 바로 요 앞이네. 타줄까? 타주자. 그래, 너무 바로 앞이다. 독도참치는 내가 맨날 가는 곳인데, 제가 맨날 여기 형님네랑 같이 술 마시는 독도참치 여기서 뜬 콜이고, 바로 여기 4분 운행하는 콜이어가지고 요거 한번 그냥 빠르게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9시 17분이고요. 저는 지금 요거 동네콜 13,000원짜리 하나 끝내버렸습니다. 운행시간 3분 찍히네. 그것도 웃긴 게 신호가 하나도 안 걸렸어요. 나이스한 거죠. 다시 저는 송죽동이니까 저기 먹자 라인으로 다시 이동을 한번 해보면서 콜을 잡아보겠습니다. 아, 아까 원주 10만원 잡았었어야 되나?
그걸 아는 사람이 그래?
와, 단가들이 다 15,000원, 18,000원, 2만원 뭐 요런 거밖에 안 보여요. 하... 손이 가질 않아, 손이. 아, 진짜 콜이 없어요. 와, 진짜 탈만한 콜이 하나도 없냐? 미치겠네. 이번에는 5분 운행하는 거 2만원짜리 떠 있어요. 아, 손이 가는 게 없어. 진짜 멘탈 털려가지고 집에 가고 싶었는데 그냥 요거 진접 가는 거 5만원에 한참 떠 있다가 55,000원 돼서 그냥 요거 잡았습니다. 이거 안 잡으면은 진짜 더 이상 콜을 못 잡고 집에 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 잡았고요. 요거 한번 운행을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럭에 실어 볼까요? 트럭에 실을 땐 안 밀리게 실어야 돼. 자, 살짝만 걸어놔야겠다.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1시 3분이고요. 지금 여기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했는데 오는 길에 사고가 엄청 크게 나 있는 거예요. 길이 막혀서 이 시간에 뭐지? 이랬거든요. 엄청 사고가 크게 나가지고 길이 조금 막혀가지고 한 5분 정도 더 delay 된 것 같긴 합니다. 아, 그리고 손님이 현금 콜이었는데 어딨어? 6만원, 5,000원 팁 6만원 받았어요. 아, 근데 진짜 짜증나는 일이 있었어요. 방금 뭐였냐면은 여기 들어올 때 신호 걸렸을 때 갑자기 콜이 딱 뜬 거예요. 김포 가는 게 74,000원인가? 얼마에 떴거든요. 잡았어요. 잡아가지고 여기 이분이 와, 진짜 잘 잡았다고, 보통 6만원이 max인데 7만원 때문에 진짜 잘 잡은 거라고 얘기해줘가지고 기분이 좋았는데 갑자기 콜이 취소가 됐어요.
<laughs> 짜증나. 겁나 짜증나. 그래서 일단은 나가리 됐고요. 여기 지금 진접 여기가 번화가 오른쪽에 여기 우체국 있는 라인이니까 이쪽으로 가서 한번 먹여 보겠습니다. 아, 진짜 따당치고 바로 김포 갈 수 있었는데 더 좋은 거 줄라나? 주면 좋겠네요.
Nope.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저는 여기서 오남리 가는 거 동네 콜 하나 잡았거든요. 5분 운행하는 건데 22,000원? 요거 그냥 타보겠습니다. 이 사이에 타는 중간에 콜 뜨면 바로 잡을 거예요. 자, 한번 가보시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1시 29분이고요. 저는 3분 운행 <laughs> 3분 운행해가지고 여기 도착을 했고, 도착하자마자 뭐야, 포천 가는 거 떴네. 도착하자마자 이제 차에서 내리려고 하는데 콜이 띵 떠서 바로 잡았습니다. 나이스. 당산동 가는 콜이고요. 당산동 가는 콜이고 손님은 진접역 쪽에서 뜬 콜이에요. 그래가지고 2.5km 라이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 5분 정도 걸린다고 말을 했고, 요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아까 전에 콜만원 하나 취소시켰던 거 요렇게 해서 보상을 받는 느낌? <laughs> 자, 그러면 저는 안전하게 당산으로 넘어가서 또 밑으로 내려가는 콜 계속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산으로 함께 가시죠. Go go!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2시 22분이고요. 45분 걸렸네요. 여기 오는데 손님이 팁으로 10,000원을 줬습니다. 나이스. 이제 여기서 잘 살아 돌아가야 되는데, 좀 전에 막 새솔동 이런 게 좋은 콜이 떴었는데 다 빠졌고, 분당 서현동 가는 게 45,000원짜리가 하나 있네요. 시간이 늦어서 여의도에서 콜이 나올지 모르겠네요. 아, 인덕원 4만원 빠졌다. 5,000원 키우려다가. 지금 성남 여수동이 45, 분당 서현동이 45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청란 안 가고, 아, 분당 서현동 이거 5만원 되면 내가 잡고 싶은데.
Nope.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에 12시 32분이고요. 저는 여기 영등포 시장역에서 군포 의왕역 쪽 가는 콜 잡았습니다. 아, 남양읍을 53,000원짜리를 놓쳐버렸어요. 남양읍 복수 한번 가줘야 되는데, 암튼 그렇고 요걸로 먼저 군포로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님하고 거리는 700m 밖에 안 떨어져 있으니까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사나이님들 군포 함께 가시죠. 고고! 바로 앞에서 원곡동, 안산이죠? 원곡동 가는 콜이 떴네요. 바로 요 옆에 건물에서 떴네. 근데 원곡동을 이 가격에 가고 싶진 않다. 지금 아는 단톡방 형님이 안산 중앙역에 있는데, 그 형님이 이제 파주를 가셔야 되는데 대리를 불러야 되는데 안산 올 사람 오면 현장 콜로 해서 파주를 가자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안산 가는 콜이 저한테 지금 두 개나 떴는데 두 개 다 빠졌어요. <laughs> 아, 그거 잡았으면은 안산 가는 거 하고 현장 콜로 파주 갔다가 파주에서 그냥 투루카 타고 집으로 오면 딱인데, 아, 아쉽네. 그랬으면은 여유롭게 30 찍을 수 있었는데. 자, 그래서 저는 지금 일단 콜이 다 빠진 상황이어가지고 잡을 게 없어요. 안산을 들어갈 수가 없네요. 아, 아쉽네. 안산 들어가서 현장 콜로 딱 파주 들어갔다 오면은 괜찮았을 텐데, 지금은 일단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추가 콜이 떠준다고 하면 좋겠지만 지금 안산 가는 콜은 다 빠졌기 때문에 날아간 것 같고요. 저는 혹시나 추가 콜을 탄다고 하면 스샷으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사나이님들 오늘도 이렇게 오셔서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신 김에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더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열심히 타보도록 할게요. 끝까지 함께 가요. 안녕. 고고! 아, 난 오늘 진작 가서 살아온 것만으로도 만족한다.
Don't try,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Cause I gave you my whole life, and instead you gave me nothing. And you leave me here lonely, here lonely. Hey, hey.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2시 20분이고요. 여기는 성균관대 역 앞에 있어요. 지금 저희 단톡방 형님이 지금 안산 중앙역 쪽에 있는데 그 파주를 가야 되는데, 제가 여기서 안산 가는 콜을 잡고 파주를 현장 콜로 해서 파주를 하려고 하는데 여기서 안산 가는 콜이 안 뜨는 거예요. 근데 또 여기 수원 사시는 다른 형님이 갈 거면은 <laughs> 안산까지 태워다 준다고 해가지고, 아, 그렇게 해서 갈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파주를 갈 순 있어요. 가면 무조건 투루카 타고 복귀해야 되는 건데, 아, 뭐가 좋을지 모르겠네요.
Lonely, hey, hey. I was lost on my own way. I will never be the same girl.
안녕하세요 형님. 이러고 나 파주 갔는데 투루카 없으면 나 새 되는 거예요? 갔는데 투루카 없으면 2차 끌고 그냥 집으로 가버릴 거야. <laughs> 여보세요?
뭐 나쁘지
아, 현장콜 등록 좀 하려고요. 형 고마워요. 들어가세요.
고마워. 다음에 봐.
안녕하세요. 형 이것 좀.
어, 왜? 야.
형 너무 많아요.
아유, 됐어. 야, 이거 남들한테 줄 바에는 너 주는 게 나아.
형 너무 많은데? 형 이거 그건데? 현장콜인데? 형 현장콜인데 이렇게 많이 줘도 돼요?
어, 저 휠은 놓고 가.
<laughs> 알겠어요. 갈게요.
조심히 가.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4시 4분이고요. 저는 여기 도착을 했습니다. 현장 콜로. 이게 콜무로 온 거여가지고 저는 한 5, 6만원? <laughs> 이렇게 생각했는데 또 그 형님이 10만원을 줬습니다. 아, 이거 큰일 났네. 단톡방에 자랑을 해야 되나? <laughs> 깜짝이야.
나도 딱 왔어.
진짜요? 그래가지고 여기서는 지금 투루카 대화에 있다는데 나도 모르겠어요. 빨리 들어가세요. 들어갈게요 형님.
다음에 봐.
네. 형, 나 일로 가는 거 맞죠?
네, 갈게요 형님. 자, 저는 여기서 일단 대화역 쪽으로 라이딩을 하면서 콜을 잡아보고, 아니면 대화역에서 투루카가 있어요. 그래서 대화까지 일단 라이딩을 하면서 콜을 잡아보고, 없으면 그냥 투루카 타고 복귀하는 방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투루카 찾으러 가고 있어요. 4층이네요. <laughs> 콜 잡고 싶었는데 없어요.
Lonely, hey, hey. I was lost on my own way. I will never be the same girl. But someone told me never lose faith, never lose faith. We can come back, by the time it's gone. I'm round, round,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 'cause I know your heart. Don't try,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